십육 번 문제. 에이비씨가 삼이죠. 항 세 개짜리 합 나왔고, 자, 에이비, 비씨, 씨에이가 이일 때. 자, 지금 뭐 좀 복잡한 형태예요. 에이비씨 더한 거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씨, A 마이너스 B 플러스 C, A 플러스 B 마이너스 C. 이게 뭐지? 이럴 수 있네요. 여러분들이 각각 제곱한 값을 구해주세요. 자, 우선 이제 등장 인물을 보면 이제 항 세 개짜리니까 이제 우선 머릿속에서 스치는 공식은 있겠네요. 자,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은 A제곱, B제곱, C제곱 두 배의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죠. 자, 요 공식은 이제 당연히 떠올랐을 거고, 그 다음에 주어진 게 뭐냐 그랬더니, 자, 둘, 둘, 둘 더한 값이 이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각각의 합이 나와 있네요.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제 제곱의 합은 알 수 있겠고, 그쵸? 여기까지는 당연한 순리대로 할 수 있겠네요. 우선 이게 삼의 제곱이니까 구죠. 자, 그러면 구는 자, 요게 이제 이죠. 이, 이, 사니까 여기 사니까 얼마를 더하면 구인가요? 이게 오겠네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오라는 거 알 수 있겠죠, 여러분들이. 오네요. 자, 이제 그거는 당연히 알아낸 거고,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냐 그랬는데, 자, 이 복잡한 형태를 이게 다 전개하는 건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판단해야겠죠. 그죠? 자, 이 문제 여러분들이 그 스텝 투에 이제 구 번 문제도 한번 꼭 풀어보고, 거기서 이제 경험을 한 사람은 수업에서 얘기했지만, 자, 이렇게 A, B, C 전체 값이 얼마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가 조금 변형을 많이 하는 형태예요. 요, 요 친구 세 개의 합이 얼마다라고 주어지면 이 부분이 되는 A, B 더한 거라든지 B, C를 더한 거라든지 C, A를 더한 형태를 우리가 이제 변형했던 기억이 날 거예요. 자, 그걸 떠올려 보면 이제 요, 요 단계도 가능할 겁니다. 자, 그럼 저기 이제 이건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이 친구 잠깐 건너가고 요 친구 보죠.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여기 잘 보면 B 플러스 C가 있잖아요. B 플러스 C. 그쵸? 그러면 B 플러스 C를 우리가 바꿀 수 있죠. B 플러스 C는 삼에서 A를 뺀 형태로 생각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걸 전체를 제곱하라고 한 건 삼에서 A를 뺀 거니까 그러면 삼 마이너스 A가 될 텐데 여기 마이너스 A가 또 있잖아요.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이제 하나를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내면 다음 과정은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어떤 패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평소에 연습을 해놓게 되면 시험 때도 여러분들이 빠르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뭐 문제를 적어보면 A랑 C가 어쨌든 플러스인 거고 마이너스 B가 해당되는 거죠. 자리를 바꿔보면 그럼 여기도 A 플러스 B는 플러스이고 마이너스 C만 어, C만 마이너스를 달고 있는 형태죠. 그래서 요 A 플러스 C는 삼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걸 당연히 알아서 삼 마이너스 이비 전체 제곱, 이 친구도 삼 마이너스 이씨 전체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이걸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다는 거, 그게 우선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전개해 볼게요. 우선 이제 에이비씨는 삼인 건 아니까 이게 삼의 제곱은 구죠. 그 다음에 이걸 전개할 때 여러분들이 어, 제곱하게 되면 이제 순서를 바꿔서 해도 같은 거잖아요. 그쵸? 그냥 할게요. <laughs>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이, 사, 삼, 십이 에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사 에이 제곱. 자, 하나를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 다음 과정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구 마이너스 십이 씨 플러스 사 씨 제곱. 실전이다. 이걸 다 쓸 필요 없이 여기서 요 하나를 읽어내면 이렇게 물꾸, 묶을 수 있어야죠. 그러니까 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십이로 마이너스 십이로 묶으면 에이비씨가 만들어지죠. 그 다음에 네 배의 각각각 제곱한 값이 나오네요. 아, 그래서 아까 요 값을 구할 수 있었네요. 요 값이 이제 여기서 쓰이네요, 이제. 자, 그래서 대입하면 되고, 그렇게 이제 어, 요 생각을 할 줄 안다면 이제 쉽게 여러분들 했을 수, 어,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, 구, 삼십육, 십이 곱하기 삼이죠. 그러면 삼십육이네요. 이거 사라지겠고, 사 곱하기 제곱의 합이 아까 오였죠. 그래서 요 최종 답은 이십인가요? 자, 뭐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어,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개의 합이 얼마다라고 주어졌을 때 이 두 개씩 등장하는 거 A 플러스 B, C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등장하는 거를 이항에서 이렇게 간단한 형태로 반복되는, 삼이 반복되고 있잖아요. 이렇게 반복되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게 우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요거는 어, 자주 쓰이는 트릭이, 어, 팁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역시 어, 이렇게 전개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마, 많이 반복이 돼 있어야 돼요. 예, 간단하게 완, 완전 제곱식 전개하는 이런 과정들이 정확하고 빠르게 돼야 어, 이런 약간 심화 있는 문제를, 심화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 시간을 좀 줄여 나갈 수 있을 겁니다.